안녕하세요, 마조람입니다. 자, 오늘은 애플 수박 덩굴 앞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애플 수박은 오월 십일 날 정식했습니다. 두 달 됐죠? 어, 그리고 요 녀석들 이제 달린 수정해가지고 한창 크고 있는데 요 녀석은 이제 한 일주일 됐어요. 앞으로 한 삼십오, 육, 칠 일 뭐 요 정도면은 어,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한창 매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요 녀석도 한 일주일 된 거고, 얘네들은 뭐 한 오 일 요 정도, 오 일 정도. 그리고 이 덩굴로 한 열 포기 정도 심었는데 아주 이제 덩굴이 제대로 뻗기 시작했죠. 자, 아주 많이들 달리고 있어요. 그죠? 지금 한 열 개 정도 달렸는데 앞으로 계속 달릴 것 같습니다. 자, 꼬맹이들도 수정이 안 된 이쁘죠? 아주 귀여운, 어, 애플 수박. 그리고 저 녀석은 저 꽃이 살짝 시들기 시작하죠? 수정이 이제 갓 됐어요. 이 녀석도 수정이 이제 갓 수정됐고, 뭐 다른 녀석들은 막 이제 수정이 되기 시작하고 꽃이 피기 시작하고, 얘네들은 귀엽죠? 아주 조그만한 녀석이 이제 억지로 수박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한 열 그루 정도 심었는데 올해 뭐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음, 꽃이 피고 수정이 되고 나서 한 사십, 한 오 일 정도면은 수확이 가능합니다. 어, 재작년에는 몇 그루 심어 가지고 언제쯤 <laughs> 익었는지 잘 몰라 가지고요. 막 깨트려 보기도 했는데, 이제는 그래서 수정된 날짜를 얼추 써놨어요. 써놓기도 하고, 그리고 익으면은 어, 이 꼭지 부분이 조금 가늘어지면서 어, 익은 티를 내죠. 소리도 사실 뭐, 어, 무거운 둔탁한 소리 난다 그러는데 사실 두드려보면 잘 몰라요. 너무 비슷비슷해 가지고. 자, 그래서 이제 한 사십오 일 정도 이렇게 이제 맞춰 가지고 이제 따면은, 어, 깨트려 보지 않아도 되겠죠. 그래서 이웃에, 어, 지인들한테 선물도 하고, 또 제가 이제 더울 때 냉장고 넣어놨다 하나씩 깨먹기도 하면 아주 좋아요. 텃밭의 묘미죠. 텃밭에 그래도, 어, 애플 수박 몇 포기 심어 가지고 이렇게, 에, 따먹으면은 아주 별미입니다. 아, 그리고 계속 수박을 놔두면은 이 줄기가 약해 가지고 이게 처져요. 처지면은 간혹 가다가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런 망, 망을 하나씩 씌워 가지고 매달아 놔야지 무게를 감당해요. 물론 뭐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그런 수박처럼 그런 무게는 안 나가지만 그래도 제대로 익으면 요것도 한 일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거든요. 그래서 그냥 놔두면은, 어, 떨어져요. 거의 초반에는 잘 안 떨어지다가 이게 이제 제대로 익어가면은 떨어지거든요. 먹을 때쯤 기다리고 있는데 떨어져서 깨지거나 아니면은, 어, 갈라지거나 이러면 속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잘 계산해서 이렇게 매달고, 이 크는 속도가 내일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와 보면은 눈에 띄게 달라져요. 자, 그런 크는 재미도, 어, 시골의 풍경이고 즐거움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시골에 계신 분들 아니면 귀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도 몇 포기 심어 가지고 이렇게 가족들과, 어, 여름에 갈라먹는 그런 즐거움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조람이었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